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새날을 주시고 첫 시간 하나님 앞에 드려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이 예배를 받아주시고 우리 성도님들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 뜻을 알게 하시고 그 하나님의 뜻을 붙잡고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우리의 예배를 우리 하나님께서만 홀로 영광 받아주시기를 소원하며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49장 13절에서 28절 말씀, 창세기 49장 13절에서 28절 말씀입니다. 찾으셨으면 저와 여러분들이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스불론은 해변에 거주하리니 그곳은 배 매는 해변이라. 그의 경계가 시돈까지로다.
잇사갈은 양의 우리 사이에 꿇어 앉은 건장한 나귀로다.
그는 쉴 곳을 보고 좋게 여기며 토지를 보고 아름답게 여기고 어깨를 내려 짐을 메고 압제 아래에서 섬기리로다.
단은 이스라엘의 한 지파 같이 그의 백성을 심판하리로다.
단은 길섭의 뱀이요 샛길의 독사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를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갓은 군대의 추격을 받으나 도리어 그 뒤를 추격하리로다.
아셀에게서 나는 먹을 것은 기름진 것이라. 그가 왕의 수라상을 차리리로다.
납달리는 노인 암사슴이라. 아름다운 소리를 바라는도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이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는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멘. 창세기 49장의 내용은 야곱이 147세의 나이로 숨을 거두기 직전에 12아들을 불러 축복하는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이 축복은 우리가 앞에서 살펴본 요셉의 두 아들을 양자로 입양하여 축복하였을 때와 마찬가지로 단순히 그의 개인적인 생각이나 희망사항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고 앞으로 이 아들들의 후손들을 통해서 형성될 지파들의 장래를 예언하는 것으로 하나님께서 죽음을 앞둔 야곱에게 이스라엘 지파들의 미래를 미리 신탁하는 것을 이야기한다고 보셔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주의 깊게 봐야 될 것이 있는데, 야곱은 아들들을 축복할 때에 아들들의 태어난 순서대로 복을 빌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어머니의 순서에 따라서 복을 빌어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제 살펴본 내용처럼 오늘까지 이어지는 내용 속에서 야곱은 먼저 레아를 통해 얻은 아들들에게 복을 빌어줬습니다. 그 다음은 두 첩이었던 빌하와 실바라는 자들을 통해서 얻은 아들들에게 복을 빌어주고 있고, 마지막으로는 라헬을 통해서 얻은 아들들에게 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레아의 여섯 번째 아들이자 야곱의 10번째 아들인 스불론을 향한 예언으로부터 시작합니다. 야곱의 족보를 보면 스불론은 다음에 나오는 잇사갈이 순서가 뒤바뀌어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는 잇사갈이 레아의 다섯 번째 아들로 스불론의 형이 되는데, 야곱은 동생인 스불론에게 형 잇사갈보다 먼저 언급하고 더 긍정적인 복을 주고 있습니다. 야곱은 스불론에게 해변에 거주할 것이라는 축복을 해주고 있는데, 실제로 나중에 스불론 지파가 받는 땅은 납달리와 잇사갈 지파를 접하는 바다가 없는 땅에 거하게 됩니다. 그런데 왜 야곱은 이 스불론에게 바닷가에 거하게 될 것이라는 이야기를 했을까? 성경학자들은 이 부분에 대해서 스불론이 각 지파에 할당된 땅의 일부를 공유하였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이 경우 바다는 옆에 있는 지중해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갈릴리 호수를 바다로 생각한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불론이 거했던 땅이 이 갈릴리 호수가 근처였기 때문에 이 예언이 성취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레아의 방금 얘기했던 것처럼 스불론의 형인 잇사갈을 다음으로 이야기하고 있는데, 잇사갈은 야곱이 특별한 축복을 해주지 않습니다. 대신 다른 형제들에게 얹혀 살 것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실제로도 성경을 통해서 잇사갈 지파를 보면 매우 희미한 지파로 남아있고 압제 아래서 섬길 것이라는 말처럼 가나안 땅에 정착된 뒤에 얼마 지나지 않아서 가나안 사람들의 지배를 받게 되고 그들의 끝이 언제 사라지는지 모르게 흩어져 버립니다. 다음으로 16절에서 18절까지 말씀은 단지파에 대해서 예언을 합니다. 단은 첩인 빌하의 첫 번째 아들이고 야곱에게서 나온 다섯 번째 아들입니다. 그는 야곱이 첩을 통해서 얻을 아들 중에서 첫 번째 아들이었는데요. 그리고 형제들 사이에서는 전체적으로 볼 때 일곱 번째로 등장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야곱은 이 단에 대해서 형제들 사이에서 중요한 위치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다고 여기고 그에게 축복하는 겁니다. 여기 보면 두 가지 중요한 축복을 하는데, 첫 번째는 그의 이름인 단이 심판하다라는 의미를 가진 것처럼 이스라엘을 정의로 다스릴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두 번째로는 17절 말씀에 나온 것처럼 그는 결코 원수에게 당하고만 있는 것이 않고 대항하고 공격할 능력을 가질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보시면 주목해서 볼 게 길섭의 뱀과 샛길의 독사는 위치가 노출되어서 위기에 처한 뱀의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단지파가 이런 상황이라는 거죠. 그들은 숫자가 적고 늘 적들과 대면하는 상황이 있을 것인데, 그들은 맹독을 품은 뱀처럼 원수들에게 위협을 가하는 두려운 존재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예언처럼 단지파는요, 기업을 찾아 요단강 동편 최북단에 정착을 했고요. 이스라엘 삶이 이스라엘 지파의 삶에서 많이 떨어져 혼자 존재하고 있었고요. 이 단지파에서 누가 나왔냐면 삼손이라는 사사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그로 말미암아 이 야곱의 예언이 이루어지게 되는 거죠. 다음으로 갓은 실바의 첫 번째 아들이자 야곱의 일곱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야곱은 갓에게는 결코 순탄치 않은 삶을 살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그의 후손들은 군대의 추격을 받을 것입니다. 그러나 쫓기기만 하는 것이 아니라 그 군대가 역습하는 군대가 될 것이라는 축복, 즉 남에게 지지 않을 것이라는 축복을 합니다. 실제로 그들은 요단강 동편 북쪽에 정착하여 암몬과 모압과 아람과 시리아 사람들의 침략을 여러 차례 받았습니다. 그러한 전쟁들을 통해서 갓 지파는 용감무쌍한 용사들로 유명한 존재들이 됩니다. 다음으로 살펴볼 것은 아셀이라는 아들인데요. 야곱의 여덟 번째 아들이고 실바의 둘째 아들입니다. 야곱은 이 아셀 지파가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가장 비옥한 땅을 차지하게 될 것이며 그 옥토에서 나오는 땅의 소산물을 마음껏 즐기게 될 것이라고 예언합니다. 훗날 아셀 지파는 어디를 차지하냐면 갈릴리 호수 서쪽에 위치한 기름진 고원지대를 차지하게 됩니다. 다음으로 납달리는요, 야곱의 여섯 번째 아들이자 빌하를 통해 얻은 두 번째 아들인데요. 야곱은 그에게 암사슴의 축복을 빌어주고 있습니다. 암사슴은 아름다움과 떼지어 다니는 것으로 유명했는데 이것은 자유와 민첩함을 상징합니다. 만족하고 배부른 짐승이 뛰어다닌다는 점을 생각할 때에 납달리는 풍요로움을 누리게 됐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다음으로 22절에서 26절까지 말씀을 보면 요셉을 축복하는데요. 요셉은 라헬의 첫 번째 아들이자 야곱의 11번째 아들입니다. 야곱이 요셉의 두 아들을 이미 입적해서 양자로 입적해서 축복을 해주는 장면을 우리는 살펴봤습니다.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요셉을 축복하는 것은 요셉을 향한 축복이라기보다는 야곱이 자신의 아들로 입적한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향한 축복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삼촌들과 같은 축복을 누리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는 장면을 가만히 보면 다른 모든 아들들의 축복보다 길고 복잡한 예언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정리하면 어떻게 되냐면 요셉의 자손들은 22절에 기록된 것처럼 번성하게 될 겁니다. 그리고 23절, 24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을 것이고 25절, 26절에 기록된 것처럼 선조의 축복보다 더 크고 형제들보다 뛰어난 참으로 대단한 복을 받게 될 것이라는 약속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27절은 베냐민에 대한 축복입니다. 베냐민은 라헬의 두 번째 아들이고 12아들 중에서 막내 아들이죠. 그는 여기서 자신의 것을 확실히 챙기는 축복을 받습니다. 야곱은 그를 물어뜯는 늑대로 비유하면서 오전에는 약탈한 먹이를 먹고 오후에는 그것을 나누어 먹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늑대의 비유와 같이 실제로 베냐민 지파는 용감무쌍한 용사들로 이름을 날리고 훗날에 에훗이 이스라엘 지파를 위해서 헌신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12 아들의 축복을 예언할 때 마지막으로 28절 말씀을 보면 야곱은 아들을 축복할 때에 자신의 욕심대로 한 것이 아니라 각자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다라고 야곱의 축복을 이야기하면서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인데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교훈을 얻기를 원하는 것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에게는 더 큰 축복이 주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22절부터 26절까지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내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리로다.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이 말씀은 요셉이 야곱에게 축복을 받는 내용인데 요셉은 에브라임과 므낫세에게 돌아갈 두 몫의 축복을 지금 받고 있는 겁니다. 축복의 길이로 본다면 다른 아들들에게 준 복의 내용과 비교해 볼 때 가장 길고 복잡하며 또 내용적인 측면에서 볼 때에도 유다의 것을 뛰어넘는 엄청난 축복의 내용이 담겨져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야곱은 나머지 11아들에 했던 모든 축복들을 집약해서 그 축복을 한데 모아서 지금 요셉에게 축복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잘 보세요. 무성한 가지, 샘 곁에 무성한 가지처럼 담을 넘을 것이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원수가 그를 쏘려 하였지만 요셉은 그 활을 도리어 꺾고 그 다음에 여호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역전시킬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다음에 25절 말씀 보세요. 네 아버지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울 것이고 전능자로 말미암아 그가 너에게 복을 주실 것인데 어떤 복을 주시냐? 하늘의 복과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며 선조들의 축복보다 더 큰 축복을 가져서 그 형제들보다 뛰어난 자가 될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어떻게 이 모든 축복을 야곱은 요셉에게 준 것일까요? 이 축복을 오해하시면 안 되는 게, 이전에 야곱이 다른 형제들보다 요셉을 편애하였기 때문에 이 축복을 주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28절에 나오는 것처럼 야곱은 자신들의 아들들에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에 따라 분량에 따라서 복을 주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순간 요셉을 축복하는 야곱은 자신의 욕심으로 복을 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복을 빌어주고 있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모든 복을, 축복을 요셉에게 집약해서 주고 있는 것은 무엇이냐면 그만큼 요셉이 그 축복을 받을 만한 자라는 거죠. 어떻게 요셉은 이런 축복을 받을 만한 자가 되었을까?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지난 말씀을 통해서 요셉이 어떤 인간이었는지를, 인생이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그는 어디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이 함께하시고 하나님이 복 주시는 인생, 그로 말미암아 형통한 인생을 살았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가 형들에게 억울하게 팔려서 보디발의 집에 갔을 때에도, 그가 억울한 누명을 끝나서 당해서 감옥에 있을 때에도 나오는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은혜를 베푸셔서 형통케 하셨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는 만군의 여호와시는 대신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다른 누구보다도 더 큰 축복을 받게 되는 거죠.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작은 미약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과 동행하고 하나님과 함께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인생을 살아간다면 우리의 나중은 창대하게 되는 거죠. 하나님이 함께 하시니까 형통하게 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조심히 봐야 될 것, 이 축복은 기계적이거나 운명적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반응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나는 예수 믿었으니까 이제 복을 받는다, 그것은 아닙니다. 그런 운명은 성경에 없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거죠. 하나님과 함께 하는 거죠. 그렇게 할 때 하나님이 요셉에게 주셨던 것과 같은 복을 저와 여러분에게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과 함께하며 하나님 뜻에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다른 모든 사람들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갑절의 은혜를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로 오늘 말씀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바로 28절 말씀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우리에게 분량에 따라 복을 주신다는 거죠. 우리 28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들은 이스라엘의 12지파라. 이와 같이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니 곧 그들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아멘. 우리는 창세기 49장을 통해서 야곱이 12아들들에게 다양한 축복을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우리는 누굴 봤냐면 스불론과 잇사갈과 단과 갓과 아셀과 요셉과 베냐민의 축복을 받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들의 축복은 각기 다 다르게 되어 있습니다. 중요한 것은 28절에 기록된 것처럼 이 모든 축복이 야곱이 자의적으로 축복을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해주신 각 사람의 분량대로 축복했다는 겁니다. 누구는 큰 땅을, 누구는 작은 땅을, 누구는 험한 땅을, 누구는 풍성한 땅을 기업으로 받습니다. 누구는 강성하게 될 것이고, 누구는 연약하게 될 것이고, 누구는 풍요로우게 될 것이고, 누구는 간신히 삶을 연명하게 될 것이고, 누구는 갑절로 받게 될 것이고, 누구는 반의 반도 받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형편이 달라져도 다 저마다 그것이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이 각자의 형편에 맞게 그 형편에 따라서 복을 주셨다고 기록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각자의 분량이 많고 적음에 대해서 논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을 원망해서도 안 됩니다. 비교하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우월하고 자랑할 것도 없습니다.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각자의 뜻의 크기에 따라서 합당하게 복을 주셨기 때문이죠. 저는 이 말씀을 보면서 제가 철없을 때를 생각해 봤습니다. 저는 철이 없었을 때 여러분에게 몇 번 말씀을 드렸지만 큰 교회의 목사가 되고 싶었습니다. 그리고 그런 교회에서 목회를 하면서 떵떵거리고 이름을 내세우고 잘난 척하고 살고 싶었습니다. 그것이 믿음의 증거고 축복의 잣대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은요, 각 사람의 분량에 맞게 가장 좋은 것으로 주십니다. 하나님이 한 개를 주셨으면 그 한 개는 나에게 가장 좋은 축복입니다. 하나님이 반 개를 주셨더라도 그것이 내 형편에 맞게 주신 복이니까 그것은 나에게 가장 귀한 축복인 거죠. 거기에 맞게 충성을 다하면 하나님은 그것에 합당한 복을 주십니다. 5개를 가졌더라도 2개를 가졌더라도 거기에 합당한 충성을 다하지 않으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 화가 되고 심판의 근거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십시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각자 나름의 분량과 사명과 직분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분들은 왜 나는 무시하냐고 얘기하고, 왜 나를 인정해주지 않냐고 얘기하고, 왜 나한테는 중요한 직분을 주지 않느냐고 이야기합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내가 이러한 직분을 맡은 것이 당신들보다 잘나서 그렇다고 목이 곧아지고 큰 소리치고 자기네 지분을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어떻게 해서라도 개싸움을 해서라도 이겨서 그 높은 자리를 차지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착각입니다. 성도가 기억해야 될 것은 하나님이 내 분량에 맞게 주신다는 거죠. 성도에게 있어서 중요한 것은 금그릇이 되느냐 은그릇이 되느냐가 아닙니다. 작은 것을 감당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내 분량에 주셨으면 그것이 복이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이 처한 형편도 다른 사람과 비교할 거 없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맞게 주신 겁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이라는 거죠. 힘들다고요? 어렵다라고요? 억울하다고요? 손해보는 것 같다고요? 차별인 것 같다고요? 아니요. 내 분량에 맞게 주신 겁니다.
충성을 다하고 최선을 다하고 믿음으로 그 삶을 살아가면 하나님은요, 우리에게 가장 좋은 복을 주신다고 성경에서 약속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내 분량에 따라 주신 복은요, 모자람이 없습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에 감사하며 내게 주신 사명을 충성을 다하며 살아가는 귀한 복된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복의 분량에 아멘 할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다른 사람과 비교하지 않게 하시고 내게 주신 그 복, 하나님의 은혜임을 기억하며 정말로 하나님 앞에서 충성되게 사명을 감당함으로 말미암아 삶의 지경이 넓혀지며 요셉처럼 갑절의 복을 받는 인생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은혜 주시기를 소원하며 감사하며 사랑 많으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